어서오세요. 프리티다육입니다. 자, 루츠 조용히 안 하셔도 돼요, 사장님. 자, 루츠 루츠가 이 아이가 이렇게 이쁜데 요거를 제가 몇 날 며칠을 째려보고 다녔거든요. 아니, 저렇게 이쁜 애를 왜 안 집어가실까? 얘가 도대체, 그러니까 우리 플레르블랑 뭐 이제 로라 뭐 이런 루츠 이런 아이들은요, 생김새가 비슷비슷해서 우리 고객님들 스쳐 지나가는 아이들 참 많을 겁니다. 근데 이 루츠 참 예뻐요. 핑크핑크하게 색감 들어오면서 엄청 예쁜 아이인데 저는 이 아이를 심어놓은 아이가 없더라고요. 그래서 이 아이 하나 식재해 놓으려고요. 제가 집어들고 왔습니다. 자, 요즘은 다, 어, 매장에서 방황하는 아이 아니면은 제가 이제, 어, 심었다가 그지 같은 아이, 그런 아이 제가 식재를 해주고 있거든요. <laughs> 요 아이 포토시나, 얘도 방황하는 아이. 어, 저번에 우리 고객님 한 분이 포토시나 군생 없어요? 그러더니 요 철 하나 남았네요. 그랬더니 어, 철은 제 스타일 아니에요. <laughs> 그러면서 그냥 가셨어요. 자, 근데 저는 제 스타일이든 아니든 방황하는 아이 집이 없어서 이렇게 이쁜데 따글따글하죠. 봄에 와갖고 시집 못 간 아이들 제가 식재해 주려고요. 자, 그래서, 어, 이 아이 지금 화분 선택을 못 해갖고 왔는데요. 자, 화분은 요런 루츠 같은 아이는 이제 아주 작은 분에다가 지금 식재를 해야 되는데, 음, 제가 이제 자, 화분을 화분을 <laughs> 지금 찾아갖고 오느라고 잠깐 영상을, 어, <laughs> 이어갑니다. 제가 또 편집은 못해도, 어, 그냥 바로 연결해서 가는 건 갑니다. 자, 이 서인경 지금 사각분이죠. 사각분 지금 제가요, 음, 사이즈 자체가 아주 콩대기 미니예요. 자, 요 아이도 칠 점 팔구 센티미터 되네요. 근데 요 아이가 뭘 심어 놓으면은 베란다에서 진열도 용이하고 진열도 참 좋아요. 요렇게 붙죠. 그래서 이 아이를 제가 여기다가 아까 루츠하고 저 포토시나가 약간 철학기가 있는데, 아, 철화가 다 풀려버렸으면 좋겠습니다. 싹 풀려라. 여기다 심어놓고 일부러 풀리라고 그래야지. 네. 여기 얘가 없으면은 딱 어울린데 얘를 뽑아갖고 여기다 심어버릴까? 잘라서. 일단은 한번 뜯어보겠습니다. 일단은 뜯어본대. 아유, 뭘 그렇게 뜯어볼 건지. 일단 예, 루츠.
손 있잖아.
<laughs> 사장님은 손이 있는데 밥을 해주잖아요. 우미야?
주말에 내가 해먹여요.
<laughs> 커피 타자 그러니까 손 있잖아. 커피 타 먹으래. 그래서 어머, 남자들 다 손 달렸는데 밥 해주는데. <laughs> 어, 그죠? <laughs> 자, 제가 또 저런 말을 들으면 엄청 전투적이죠. <laughs> 근데 요즘 진짜 어머 예쁘다. 실장님 요거 봐라. 요거 요렇게 생겼다. 근데 왜, 왜 시집을 못 갈까? 아, 너무 예쁜데. 아유, 얘가 지금, 어, 이 서인경 사각 정사각분 요 미니 콩분에 들어가면은요, 콩분도 아니에요. 미니분 정도 사이즈 되죠. 칠 센티미터 일단 넘어가면 미니분 사이즈는 됩니다. 꽁떼기는 아니죠. 근데 얘가 아마 넘치는 수형이 될 거예요. 자, 이렇게 어, 예쁘다. 너 왜 시집을 못 갔니? 예뻐서? <laughs> 예쁘면 임자가 있는 것처럼 보이나? <laughs> 맞아요. 예쁘면 임자가 있는 것처럼 보이죠. 근데 네. 너 왜 못 갔니? 하고 찔러는 봐야지. <laughs> 아우, 예쁘다. 어, 루츠 너무 예쁘네요. 여기다, 어, 여기, 아우, 탁월한 선택이야. 자, 화분 색감은 제가 알아서 고를 거고요. 어, 얘도 시집을 못 갔으니까. 이 포토시나도 진짜 봄부터 얘도 어떤 아이였냐면요. 계속 이리 갔다 저리 갔다 하면서 이 아이가 물이 없어서 쫄쫄 굶고 있으면은 물에다가 한번 넣어주고, 자, 실장님이 한번 넣었다, 내가 한번 넣었다 막 그러던 아이예요. 그냥 물통에 들어갔다 나왔다 그냥 그냥 쭈그러지면 한번 아는 척하고 쭈글쭈글 안 하면은 쳐다도 안 보고. 근데 흑갈을 해주면 일단 색깔이 예뻐질 것 같은 느낌이 들어서 지금 제가 흑갈을 좀 해주려고요. 그리고 여기서 음, 철화가 빵 터져, 철화가 그냥 생얼로 터져버렸으면 좋겠어요. 얘는 모양새 자체가 철화로 있기에도 또 그렇게 예쁘진 않고 얘가 옮겨갔으면 좋겠어요, 이쪽으로. 그래서 이거를 근데 또 뜯자니 잘 살고 있는데 참 그러네. 일단은 깨끗하게 이렇게. 아유, 하엽이 많으면 저는 영상을 찍다 하엽만 많이 만나면은 조용해지죠. 막 집중하느라고. 하엽 듣는 게. 자, 와, 얜 진짜 뜯고 싶은 수영이네. 옆에 가서 어떻게 이렇게 붙어 있을까. 아이, 나름 화분을 약간 타원형이나 직사각을 만나면 예쁠 텐데 지금 제가 심고자 하는 화분은 정사각 화분이거든요. 그래서 정사각 화분이라서 여기다 넣고 싶은데 이 아이를 뜯어서 여기다 탁 넣으면 좋겠다. 자, 여기다가 넣을 건데요. 그래도 한번 이렇게 사선으로 해서 심든가 이렇게 한번 돌려볼까요? 음, 참, 요렇게 그냥 요렇게 들어가야 되겠다. 요렇게 해서 한번 키워볼까 합니다. 뜯으면은 또 바보 될까봐. 이제 색깔은 아예 따, 어, 요 색깔도 예쁘네. 요렇게 들어가도 예쁘고요. 얘는 핑크핑크 할 거니까 노랑이도 예쁘고, 저는 또 이, 이 색깔을 또 맞춰볼게요. 약간의 얘랑 이제 색깔 맞춰서, 얘는 또 광택이 있는 애하고요. 약간 무광인 애가 섞여 있습니다. 어, 열 개에 오만 원이기 때문에 가격 진짜 괜찮은 아이입니다. 그리고 집에서 쓰기 참 좋은 아이고요.
그리고 집에서 쓰기 참 좋은 사이즈죠. 이 서인경이요. 제가 그 쓰기 편한 사이즈를 우리 고객님들께 어, 베란다에서 내가 괜찮은 사이즈 그런 아이들을 지금 요즘, 요즘 제가 소개 영상에 계속 올려드리고 있죠. 화분마다 내가 마음에 드는 화분집, 화분, 공방 화분만 선택을 하면 돼. 자, 지금 그래서 이렇게 이쁘네. 어, 이 아이가 어저께 우리 저희 동생이 질문을 하더라고요. 나는 얼굴이 계속 쬐끄만해져 갖고 못 키우겠어 막 그러더라고요. 어, 예뻐 죽겠는데 안 돼 그러더라고요. 그래서 그거는 네가 물을 나만큼이나 굶기고, 그리고 처음에 심을 때 외두를 심었기 때문에 외두, 외두 얼굴을 쬐끄만한 애를, 아, 이제 분갈이를 처음 이제 우리 동생도 초보거든요. 초보다 보니까는 분갈이 쉬운 아이를 심는 거예요. 얼굴이 훨씬 큰 아이를 갖다가 어 약간 쭈글쭈글하게 해가지고서 여기다가 집어넣을 생각을 했어야 되는데, 걔도 약간 이제 그 아직 다육이 접한 지 얼마 안 된 동생이라서, 우리 삼 번이요, 삼 번. 얼마 안 됐기 때문에 외두나 이제 그런 아이가 많을 거예요. 쌍두. 그렇기 때문에 이 아이가 여기 화분에서 자꾸 얼굴이 작아지는 것만 느끼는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빵 터지게 이렇게 좁게, 좁게 지르가, 집어 들어가야 되거든요. 근데 이렇게. 그러니까 조그마한 화분이라고 그래서 뭐 얼굴이 무조건 작아진다 그게 아니에요.
이건 아니잖아. 이건.
빵 터지게.
실장님 왜 이렇게 커서?
음. <laughs>
네가 내?
응, 내가 낼 거야.
그래, 네가 내. 다음에 내가 사줄게.
저녁은 내가 낼 거야. 음.
이렇게 사줘.
그 돈이 그 돈 아니에요, 사장님?
아니야.
아니에요. <laughs> 다른 거구나.
어.
내 월급은 내 맘대로 쓰고요.
아, 진짜?
네.
좋겠다, 언니.
이 사람, 이 사람 다육이는 내 수당으로 써요.
완전. 아, 진짜 최고네. 아유, 아유.
근데 수, 근데 일을 못해서 수당이 없어.
언니 틀려요. 응. 내 월급은 보험, 적금 그거 내고, 음, 딱 정해져 있고 내, 내 돈은 십 원도 이 아저씨한테 안 가.
그런 거 딱 정해져 있구나. 아, 진짜요? 그러니까, 아니, 저도 그래요. 내 건 내 거고, 짝꿍 건 짝꿍 것도 내 거고.
근데 남편 거는 내, 내 게 아니고 공동 거.
아, 진짜요? 아, 나 입 다물어야지.
공동 거.
<laughs> 이, 이 말하면 여기서 혼날 것 같아. 네 것도 내 거, 내 것도 내 거. 그러면 나 여기서 혼날 것 같아.
저도 그래요.
어, 그죠?
그럼 안 되지.
내 거야.
어, 자, 자, 우리 여기, 우리 실장님도 그러잖아요.
우리는 공동 거. 내 거는 내 거. 그쵸, 다 내 거.
아, 대신, 대, 아,
언니 그거 얼마야?
이거 얼마죠?
유일하게 이 사람이 내 거에서 마음대로 쓸 수 있는 거는 내 수당.
만 원 드리면 돼. 어. 그래도 좋겠다, 언니.
그 수당은 다육이나 여행 갈 때 쓰는 거.
어, 그 전에 내가 우리 아버지 얘기해서 뭐 한데, 우리 아버지 돌아가시고 이제 우리 아버지 얘기하면 안 되는데, 우리 아버지가 어땠는지 아세요? 엄마 거는 내 거, 본인 건 아버지 거 다. 그러니까 엄마 것도 다 내 거. 엄마 주머니에 십 원짜리 하나 있는 것도 내 거. 우리 아버지는 그런 스타일이셨거든요. <laughs> 근데 멋지잖아요. 근데 어 언니 괜찮다. 어, 나는 역시 우리는 이제 거꾸로 됐거든요. 우리 아버지처럼이 아니라 저는 내 거는 다 내 거 막 그렇게 하는데, 근데 또 중요한 거는 우리 짝꿍, 짝꿍이 또 다 짝꿍 앞으로 해주죠.
이거 안 하지.
<laughs> 중요한 건 또 우리 짝꿍만 해주죠, 제가.
싫어요.
아, 예쁘다.
아, 역시 서울은 틀려요. 우리, 우리는 십팔 도 돼도 썰렁한데 여기는
사장님 어, 지역이 어디세요?
철원이에요.
아, 철원. 맞아. 그때 철원이라, 철원 언니들이 많이 좀 오시거든요. 그래갖고, 아.
여기가 가까워요.
음.
한 시간, 한 시간 정도?
제가 얘를 뽑아놓으면 되겠네. 언니 요거 가서 심어요? 능글마리아금이에요. 이만 팔천 원. 요거 제가 지금 요거 두 개 떨어진 것 때문에 어저께 영암에서 오신 분 제가 딴 걸로 해드리고, 요거 괜찮아요.
감사합니다.
상관없어요.
예, 뭐라고요?
능컬마리아금이요. 하나 써드리세요.
이름, 이름 써달라고.
네.
그 이만 팔천 원짜리입니다.
그럼 뭐가 남아요?
감사합니다.
<laughs> 저 뭐가 남냐고요?
다육이 팔,
아유, 사장님이 <laughs> 맞아요.
다육이 팔아서 뭐가 남는다고 이렇게 다 챙겨요.
죽어버리면은 그게 다 저는 다 저기거든요. 근데 아니 사장님 그렇게 생각하면요 아무것도 못해요.
저 이번 여름에 거의 삼십 개 죽은 거예요.
아이, 그 정도면 조금 죽었어요.
그냥 주셔도 돼요.
그 정도면 진짜 조금 죽었어요.
그래서 삼십 개는 사야 돼요.
근데
어, 그건 죽었다고 하면 안 돼요, 언니. 죽은 거
유난히,
감사합니다.
아니야.
유난히 올해 많이 죽었더라고.
예?
유난히 오.
올해 유난히 많이 죽었더라고.
더웠잖아요, 사장님. 저도 그래요. 더워가지고서.
덥고 비 많이 오고 그래서 그런지 몰라도.
그러니까, 네, 맞아요. 습도도 높고.
네.
그러니까 그냥 죽어버렸어가 아니라 그냥 저는 피해를 많이 봤어요. <laughs> 저는 피해를 많이 봤습니다. 자, 요렇게 해서 지금, 아우, 제가 이거 포토시나 심다. 자, 이렇게 해서 이제, 자, 우리 짝꿍 사장님 어저께 그랬어요. 심으면서 베란다에 갖다 놓게 해줄게요. 자, 지금부터 이제 베란다에 갖다 놓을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제가. 근데 안 해줘요. 빨리 해줘야 되는데. 자, 베란다에 갖다 놓고 싶은데. 자, 이렇게 해서 지금 베란다에 갖다 놓을 준비를 해가면서 이렇게 지금 사이즈 엄청 작다 그랬잖아요. 우리 선생님들. 요거 서인경 미니분입니다. 오천 원씩 해서 열 개에 오만 원 나가는 사이즈인데요. 칠 점 오, 칠 점 오예요. 입구 사이즈가. 자, 높이 사이즈도 팔 센티미터 됩니다.
이거, 이것도 저기 두 개
근데 여기다 이렇게 심었습니다. 예쁘지 않아요, 우리 고객님들? 전 이렇게, 자, 넘치는 수형으로 식재해보세요.
그건 무관도 그러고.
자, 머리수를 심어보면서 머리수 좀 많은 거 이렇게 넣으시고, 아니면 머리수가 적으면은 빵 터지게 큰 거. 멜리오다스 같은 아이들은 머리수가 삼 두 정도 되는데, 어, 여기 화분에 꽉 찰 거예요.
감사합니다. 수고하세요. 언니 수고하세요.
네, 언니 감사합니다. 사장님 안녕히 가세요.
수고하세요. 다음 달에 봐요.
네, 또 놀러오세요, 사장님.
자, 오늘 또 사주시려나 보지, 언니. 네.
크리스마스잖아요.
나 맞아. 맞아요. 크리스마스. 전수 크리스마스 선물 받았습니다. 우리 짝꿍한테. <laughs> 자, 오늘 이렇게 해서요. 제가 이렇게 서인경, 어, 열 개 오만 원짜리, 자, 사각 미니 칠 점 오 센티미터 화분에다가 이렇게 식재를 했습니다. 루츠 방황하는 아이, 포토시나 방황하는 아이. 요 아이 두 아이가요, 핑크핑크 터지면 정말 이쁘고요. 자, 같은 자리에서, 베란다에서 같은 자리에서 키워도 아무 부담 없이 둘이 똑같이 키울 수 있는 그런 아이입니다. 그래서 이렇게 제가 이제 식재를 해가지고서, 자, 집에 갈 준비해야지. 자, 베란다를 비워줘야 되는데 비, 비워줄 생각을 안 해요. 제가 캣타워 같은 게 우리 이제 머루다래가 이쪽 베란다로 가고 제가 앞쪽에 베란다로 갈 거거든요. 근데 어, 그 캣타워가 무거워서 제가 그것만 치우면 나머지는 아이들이랑은 쉬운데, 어, 그걸 못 들어요. 그 조립을 해야 되는데 그걸 못 해요. 엄청나게 크거든요. 자, 그래서 제가 맨날 해줘 해줘 하고 있습니다. 자, 오늘 요렇게 해서요, 두 아이 제가 시집 못 간 아이 식재했습니다. 오늘 하루도 행복한 하루 되시고요. 프리티우먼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요 아이들은 일주일 있다가 제가 물을 빵 터트리게 물을 줄 겁니다. 근데 요 아이 지금 물 괜찮습니다. 요 아이는 열흘 정도 굶겨도 될 것 같습니다.
아이고, 비슷.